여기서 조금만 더 버티면 좀 그래도 길이 보일까? 아, 근데 잠깐 멈췄다가 영원히 멈추게 되면 어떡하지? 일하는 사람을 위한 콘텐츠 시간과 생각, 박소연 대표입니다.
다큐멘터리로 글을 쓰고 영상도 촬영하고 있는 김진영이라고 합니다.
세상을 좀 더 괜찮게 만드는 사람들은 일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모든 면에서 뛰어나신 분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저분은 와, 글을 진짜 잘 쓰네 라는 분이 있고,
시간 약속을 잘 지켜서 일을 잘하는 건지 혹은 이 모든 것을 다 잘하는 사람은 사실은 잘 없거든요.
진짜 없죠.
네.
왜 이렇게 우리는 항상 지칠 때까지 일을 하게 되는 걸까요?
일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분들, 일과 나와 삶에 대한 고민이 늘 너무 많은 분들.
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사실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실질적으로는 일을 일도 하지 않았어요. <laughs> 그러나 머릿속은 계속 리마인드 하는 거죠. 많은 주니어 분들이 메일을 되게 사연 있게 보내세요. 막 저예요. 막 이런 식으로. <laughs> 업무용 글쓰기 같은 경우 주인공이 내가 아니라 상대방이에요. 본인이 어떤 성과를 했을 때 그게 어떤 의미인지 말을 해주셔야 돼요. 좋은 아이디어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업무에서 작고 확실한 문제 하나를 고치는 게 이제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요.
내가 잠깐 멈춰도 되나? 도태되어 버리는 것도 무서운 거예요. 어떤 사회적 역할을 하고 싶었나? 나는 어떤 사람이고 싶었나? 퇴사를 하지 않고도 저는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이십 대, 삼십 대도 사십 대 분들이 제일 고민이신 영역일 것 같기도 하고, 누가 딱히 아무도 말을 안 해주는 <laughs> 그런 것들을 네.
그 노하우들을 아주 속속들이 제가 빼먹어 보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